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다시 또 시작하고 일상이 또 시작돼서 여러분 안녕하세요를 많이 합니다. 이 앞에 있는 아이 잠깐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. 이름은 실큐. 실큐고요. 농장 갔다가 제가 요거 예뻐서 가지고 왔는데 아직 물은 더 많이 든다고 보면 돼요. 아직 물은 덜 들었는데 제가 실큐를 가진 게 없어요. 실큐를 가진 게 없어서 비교는 못 해드리겠고, 철화 느낌도 있고 아닌 그냥 생얼 느낌도 있고요. 요 아이 10.5cm 화분에 있고, 요 아이를 자연군생인가 적심인가 자꾸 제가 하엽을 띄면서 봤더니 요거는 자연군생이더라고요. 자연군생인데 그렇다면 다른 애들도 자연군생일 확률이 높아서 요거를 이렇게 비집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 아이, 요것도 요 하나만 목대가 좀 있어서 제가 챙겨서 오기는 했는데 색감이 더 많이 나서, 근데 요거보다 더 많이 물이 들어요. 10.5cm 화분에, 이거 크기는 지금 한 17 정도, 17cm, 약 17cm 되는 것도 있고 조금 작은 것도 있고, 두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, 뭐 한 9두 정도 되는데, 요거는 얼굴이, 요거는 지금 얼굴을 다 그냥 셀 수 있잖아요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, 거의 한 9두 10두 정도 되는데, 요런 아이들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런 아이, 요거는 철화가 풀리는 느낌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화분은 10.5cm에 요렇게 화분 위에다가 그냥 목대가 없이 된 애들도 있고, 얼굴 많은 애들을 골라서 오다 보니까 수형은 조금 그렇긴 하지요. 다 요런 애들만 있으면 롱분에다가 요대로 모아가지고 심어주면 참 예쁜데, 지금 그런 아이들의 수형이 잘 없어서 요거는 제가 다 하엽은 다 정리를 했어요. 하엽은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자연군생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요거는 확실한 자연군생 실큐. 요거 제가 일요일날 판매대 올라갈 건데 요 아이 10,000원에 나갈 예정이에요. 10,000원에 나가고, 다른 애들도 한번 보게 되면은 색감이 아직 덜 들었어요. 덜 들었는데 그래도 아이들 두수도 많고 짱짱하다 싶어서 제가 입고를 시켰어요. 그래서 물은 좀 덜 들었고, 뭐 이거 이렇게 제가 보니까 하엽 이렇게 보니까 자연이에요. 자연군생 이렇게 실큐 10,000원이고요. 일요일날 판매도 올라갑니다. 9.5cm 화분에 11cm 뭐 이렇게 되는 아이, 16cm, 17cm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. 물은 조금 덜 들었는데 앞으로는 물이 더 들 수 있는 그런 일이 더 많이 있고요. 얼굴은 최대한 많은 아이들로 골라서 왔어요. 여기도 분지하고 있는 모습이고, 여기도 분지를 하고 있고, 요 아이도 분지가 잘 되고 군생이 잘 만들어지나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은 어디 장소가 놓여 있는 곳에 따라서 물은 조금 색상이 덜 들고 더 들고 하는 차이점이 있기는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몇 개라도 수형은 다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하고 수형은 꼭 보여드리니까 여기는 생장점이 조금 무너진 듯한 느낌도 있네요. 그래서 이런 모습도 있고요. 또 뒤에 있는 애들 보면 뒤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, 요 아이는 두수가 작네요. 얼굴이 균형이 맞아서 제가 아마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요 아이는 두수가 조금 제일 적습니다. 그래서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한테 두수 많고 예쁜 아이들을 먼저 보내드리고, 요 아이도 목대가 좀 올라오기는 했어요. 요 아이 하엽 다 정리 못했네요. 그래서 요렇게 색감은 더 많이 물이 들어가요. 색감은 물이 더 많이 들고, 그래서 요거 실큐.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방송을 한다 생각을 하니까 <laughs> 마음 한쪽이 <laughs> 일을 더 얼마나 많이 해야 되나 <laughs> 그런 생각도 있답니다. 그래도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<laughs> 그러면 저도 또 그거에 부응하기 위해서 생각을 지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, 일요일날 기본적으로 일요일날 판매 방송 나가는 거 외에 아마 화요일날 오후쯤에 판매 방송이 한 번 더 송출이 될 것 같은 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두 번째 소개하는 아이 실큐 입고됐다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